세트 이기실 수 있어요. 그러게요. 세트 하는 이거 보니까 좀 많이 하는 사람 같은데. <laughs> 이게 도란 검인데? 거기다 W 찍었어. 야, 두 대는 왜 맞아? 아니 이거 아니지? 오씨, 개손해 맞네? 아, 평타 한 대까지는 괜찮은데 두 대는 추가 데미지까지 있어가지고 아니, 많이 아파요 저거는. 마음도 아픈데?
아, 이거 근데 켄치 경험치 놓쳐가지고 살아야겠는데?
아, 그래서 장인이시구나. 어쩐지 잘하더라. 아이고 무서워라. 뭐야, 세트가 테를 안 타. 아니 씨 뭐야, 얼마나 큰 그림을 보는 거야 이건. 기분이 살짝 나빠지려고 하네. <laughs> 이렇게까지 큰 그림을 본다고? 이걸 테를 안 타? 어, 야 잘못 내렸다. 어, 큰일 날 뻔. 어우 쉣, 옆에다 뱉었는데 왜 앞에다 뱉어지냐 저거. 가버렸. 잠깐만, 세트는 여기까지 먹고 설마 테를 쓰지 않는 건가? 굉장하다. 어, すごい. 아니 짜오야, 아 이거는 아 나도 원치 않는데 정말. 할람 빨리 해. <laughs> 너 될 것 같은데 그럼? 너 죽어요. 아이고 큰일 날 뻔. 가버렸.
정글 차이.
아 그러게요. 이렇게 와주면 참 곤란한데. 아이 글쩍. 세트는 궁이 없고 탐켄치는 궁이 있고 계속 치는데 저거 볼 거야? 계속? 아 뭐야, 혼자 왔어? 뭐지? 안 돼용. 데려가도 안 돼용. 가버렸. 센노 센노 센 노플. 어, 나 얘한테 맞는 거 좀 많이 아픈데? 도망가야겠다. 낚였다. 아, 나 이거 그냥 플래시 Q하고 평타 때릴걸. 아, 내가 실수했네. 졌다. 이렇게 하면은 그냥 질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. 아니 이미 지고 있어 우린.
우리 조합이 후반에 더 좋아. 게임 길게 가면 이길 수 있어.
아니 제리 저 광년 저거 미친 거지 이거는. 대단하다 대단해. 할 것도 없는데 얘나 잡자 그냥. 안 돼요. 가버려. 가. 아니 이거 제리야 그 템트리 라이엇에서 쓰지 말래. 씨. 뛰어봐. 뛰어봐. 뛰어, 뛰어. 아니 저런 개, 아니 저 개 상놈을 받나 저거. <laughs> 뒤져 그냥. 아. 오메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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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<laughs> 야, 제리는 참을 수가 없어져 버림. 집 좀 가자 이들아. 아니 신짜오 니들 못 잡잖아. 나한테 궁 쓴다. <laughs> 앞에서 어그로 좀 끌어주다가 Q 맞춰주고 여기 명중 명중 가버렸. 그대로 가서 끝냅시다.
그치.
GG. 아이고.